오, 대학 들어가자. 나이스. 뭐하지? 민초 카레 제대로 한번 연구해봐.
불법 카레집 재오픈.
불법 카레찜. <laughs> 와, 안 나오네. 네, 하나는 나왔는데. 필토버. 와, 이거는 줄 때 혀야지. 나간 놈 없지? 잠깐만. 어디 있으면 조지는데? <gasps> 없어. 이게 무슨 일이지? 왜 없지 갑자기? 없는 거는 또 오, 새롭네요. 하나만! 하나만! 가이! 아유, 제이스야 제발! 아유, 약해. 오랜만에 필토버 가봅시다. 저번에 그 88stack 그 돈 보고 이거 마려웠다 살짝. 필토버 요즘 뭘로 깨야 되냐 이거. 베이스를 위주로 해서 아펠이 이제 사수죠? 학원 사수로 해서 깨야 되나? 잠깐만, 잠깐만, 집중해야 돼. 필토버 한 명 더 있다. 후덜덜. 잠깐만. 조금 세해요? 아니지? 진짜 심장 떨려. 쪽! 하나 있어! 아우, 개맛있어. 얘 뭐야? 얘 왜 이렇게 약해? 왜 그래? 이유가 뭐야? 얘는 왜 필토버로 연승을 하고 있니? <laughs> 여기 진짜 이상해요. 여기 진짜 이상해. 나서스가 왜 있지? 아, 입문용 키트. 하나만, 하나만, 나서스. 나이스. 에이스랑 하나 누구 하지? 바이? 바이로 하자. 바이에 세주의 프렐까지 받을까? 아니다, 아니다. 프렐 이제 안 좋잖아. 타곤까지 해서? 타곤 그냥 받으면 되겠는데? 조합 짜기 괜찮은데? 아니면 사사수? 타곤 버리고 사사수? 괜찮을 것 같은데? 붙여 말어. 일단 붙이고 생각해.
어차피 지금 PB인데 6필트 가보자.
6필이 안 되잖아. 타이머가 와야 6필을 하든가 말든가 할 텐데. 아니면 여기서 필토버 한 번 더? 곡궁 좋아. 너무 좋아.
심장 헌신 고기목 가지나무트 가자.
가지? 아, 나무까지는 안 돼. 나무까지는 너무 도박이고. 헌신! 헌신 좋아. 헌신! 헌신. 고기보. 심장. 헉, 제발. 아, 여기서 필토버는 말이 안 되잖아. 유튜버는 가야 돼. 유튜버라면 가야 돼. 슛! 슛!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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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실력이야, 이것이. 이 도박을 지르는 것 자체가 실력이야. 이긴 거 아니지? 아, 깜짝아, 씨. <laughs> 뭐야? 와우! 보상 보소 25stack. 오케이, 내 얘만 넘기면 이제 템 슬슬 꽂으면서 가도 돼. 침착하게, 침착하게 마스터처럼. 에이, 설마. 아이, 설마 진짜, 설마 진짜. 찍고! 찍고! 한 대만! 아! 심장 찢어지겠네 그냥. 세주까지. 까구일의 구원 세주까지. 좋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조합 다시 짭시다. 얘는 또 왜 이리 약해? 이거 세주놈 이긴다 이거. 아, 뒤지게 약하네 진짜. 쟤 때문에 피관리 못하겠네. 오케이, 하나만 더 따봐. 아니, 지금 필토버 하기가 너무 좋다. 불안당도 들어가. 너무 약한 놈 때문에 진짜 피관리 못한다 이거. 두 대만 더 맞고 끝냅시다. 잠깐만, 여기서 조합을 이대로 가면 되나? 아펠 찾아야 되고. 피 16? 한 대 더 맞을 수 있냐 이거? 터쳐야겠지? 아, 나 근데 한 대 더 맞고 싶어. 진짜 나 한만 욕심내자.
형 80stack이 이미 최대야?
이미 최대라고? 아니야, 저번에 88stack 봤잖아. 아직이야.
화성 공룡 띄우고 1등 하면 10만원 하실?
나이스, 가자. 아, 깼네. 아닌가? 해주나? 해주나? 나사스! 네이서스! 네이서스! 아, 이거 좀 아깝다. 아유, 80. 오케이, 만족. 나와, 씨, 바빠. 아, 바빠. 썸네일. 아, 예, 썸네일 중인데, 씨. 와.
주인장 아드레날린 분출 키키키키키키 전쟁기계냐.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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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갱프라 왜 이렇게 잘 나와? 갱프라 한 마리! 갱프라 한 마리! <laughs> 제발! 갱프라 한 마리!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갱프라 한 마리! 내가 녹았어요! 내가 녹았어!
앞갱 뒷갱 가자 이거. 그냥 요래해. 필드 초라한 거 봐라 이 새끼 그냥. 갱플 왜 이래 많이 뽑았어. 죽여야 돼. 죽여버려 그냥. 숨도 못 쉬게 죽여버려. 얘는 안 돼. 너무 괘씸한데? 원 나오겠지.
백이 너무 세서 콜디 애매할 듯.
한두 마리만 잡아도 이득이야. 지금 보자. 라이즈 무슨 라이즈야? 대학교 라이즈? 야야야야 조금만 살자. 야야야야 얘들아 얘들아. 죽었다. 갱 죽었다. 장난감 부사지기 전에 그냥 갱삼 찍자. 갱. 갱. 아리 하지 말고. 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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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 하, 잠깐만, 나 데코가 좀 내려갔나? 제발 처형 좀 하게 해줘 좀. 뭐야 이거. 빡빡이 안 해. 빡빡이 안 한다니까 빡빡이만 뒤지게 나오네. 아, 벨도 안 해. 한 번 더 욕심내. 아삼 일단 확정이죠. 애들 다 팔고 갱이랑 아트랑 가자. 와, 가지 뽑기로 진짜 유튜브 야무지게 땄다 이거. <laughs> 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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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 갱 이 새끼 사라졌는데? 갱, 갱, 갱.
왕이 귀환했다.
<gasps> 가자!
모조리 불살라주지. 발사!
버스터골! 빵! 으아! 이거야. 5-3에 오코삼성 두 마리. 레전드 레전드. <laughs> 게임은 이렇게 하는 거야. 아유, 13만 원.
아니 사기를 쳐도 이렇게 치면 어떡해요.
아유, 감사합니다. 이거 그냥 요대로 놔두고 옆에서 캠으로 살짝 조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5시 나서스 삼성 기깔나게 춤추네.
<laughs> 나삼까지. 아, 미쳤다. 아직도 경기 5명이나 살아있어. 발악을 해라, 이 녀석들아. 발악을 해.
공룡까지 넣자 형.
공룡도 옆에 세우자고? 지리누 지리누 지려. <laughs> 썸네일 미치다 그냥. 이야, <laughs> 공룡, 아니 공룡 레이저 한 바퀴 쫙 돌리는데 그냥. 아, 개맛있다. 바지 뽑기에서 필터버 뽑은 거 진짜 미친 레전드다. 와, 진짜 미친 레전드야. 에이, 싸가지 없는 새끼들아! 아니, 2명 살아있었는데 2명이 항복을 한다고? 와, 싹바가지 그냥 미치겠다 그냥. 그래도 유튜브 각 달달했고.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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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야.
4, 2, 4, 3, 4, 2, 4, 40.